나 가면 또 욕먹는 거 아니야?
요정.
봤어.
열두 시 돌리는 중.
턴.
간다. 턴 돌렸어. 간다.
뭐야 여기?
가비.
자, 입구 쪽. 입구 쪽 텔자리에서 우리 한쪽으로 모일게. 한쪽으로, 한쪽으로. 쟤네 한시 쪽으로. 솔 땡겨요. 끊어 먹으면 되니까. 국동아 빼고, 국동아 빼고, 국동아 빼고. 국동아 빼고 해주는 중.
살리는 턴. 오, 됐다.
막부 아홉 시에 위즈덤. 어디 가면 못 가, 어디 가면.
오른쪽에 얼음 내수 한번 볼게요. 저, 아, 근데 구이도랑 얘네.
우리 다 흩어졌어요. 다 흩어졌고.
다 흩어졌어.
루앙이 게일이야, 루앙이 게일.
한시 쪽에 뭐야? 한시 텔자리, 텔자리 와요. 텔자리, 우리 텔자리 먹어, 텔자리. 중앙으로, 시월 저기에요, 시월 저. 중앙으로 와봐, 중앙으로, 중앙으로. 중앙으로 복사 볼 거예요.
폭풍령 턴.
오케이, 턴, 활 걸렸어, 활, 활 걸었어. 활 걸었어요, 폭풍령 활 걸었어. 당기면 간다, 턴 돌았어.
땡기는 중.
그래. 중앙에 있는 거 봐요, 중앙에 있는 거. 중앙에 있는 거. 법사도 없다.
저기야.
루앙이 뭐예요? 루앙이 열두 시 방향 루앙이. 혼자 있다, 법사. 루앙이. 열두 시.
몹을 다 몰아놓고서.
루앙이.
몹을 다 몰아놓고서 딱 자리를 만들어 놓고서 때려야겠어. 그래서 딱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놓고서.
텔자리 루앙이 배려했고.
사냥 완전 꿀이다 여기.
기사가 중앙에 갇혀있다.
여기 사냥 꿀이다. 사냥해야지 지금.
있어요, 기사 중앙이다.
사냥 꿀이네.
제가 보면서 구임지 뭐예요? 구임지 한시 방향.
사냥 꿀이야, 사냥 꿀.
구임지.
맞다.
사냥 꿀이다, 사냥 꿀.
찍었어.
구임지 달리면 간다.
사냥 꿀이다, 사냥 꿀. 너네 싸워라, 나 사냥할란다.
열두 시로 모여야 돼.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로. 마크모브 캐릭 백업 해주고. 흑풍령 뭐예요, 기사. 열두 시 방향.
확인.
금데스, 당겨줘. 게일이야. 흔들면 가요, 쟤.
그래.
날리고. 자, 입구 쪽 볼까요? 마크모 백업. 구임지 뭐예요, 구임지. 텔자리, 구임지.
보고 있어.
활 걸었어요, 텔자리에 구임지.
봤어.
법사 혼자 남았다. 까치랑이 뭐여? 열두 시 방향.
봤어.
까치랑이요. 활 걸어요. 활 걸었어. 얼음 냉수. 얼음 냉수. 중앙에 있는 얼음 냉수.
이길 안 타고 때리네.
한 시 방향은 얼음 냉수. 냉수, 냉수, 냉수.
봤어. 턴.
당기면 돼요.
양이야, 정면.
정윤 뭐예요? 정윤, 정윤. 한시 쪽에.
정윤 확인.
돌려요.
날랐어.
확인. 여기 호당 오빠 뭐예요? 열두 시 쪽에.
다시, 다시 뭉쳐, 다시 뭉쳐, 다시 뭉쳐. 흩어졌다.
후풍령. 턴 돌렸어. 따이.
야, 그만해. 얘네들 도망가면 다 깽보착입니다. 도망 그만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야, 씨, 도망가면 어떡하려고.
이제, 이제 오더 오리미 형이 할게요. 오리미 형이.
그래.
저, 점사주의 할게요. 오리미 형 뒤에
맞추세요. 도망가면 안 되니까. 아무나 맞추 보이는 대로 싫어하는 대로
야, 구임지 찍어. 야, 구임지 찍어. 여섯 시 방향 구임지, 구임지.
아, 싫어하는 애 치세요.
구임지.
도망가면 안 돼. 주세요.
그럼 막부 쳐도 돼? 막부?
막 쳐 그냥. 아무나 치세요. 아무나 쳐.
네, 아무나 막 치세요.
아무나 막 치세요. 그냥 치고 싶은 사람 쳐요 그냥. 모르겠다 나.
와, 하면서 막, 막부 지금 따라가는 중이야 지금.
아무나 치세요. 다 날라가네요 어차피 다. 아무나 치세요. 저 구임지 칩니다. 저는 구임지.
아, 아무나 치는데도 막 죽네.
아, 저 구임지 치는 거 있어요. 저는 한시 방향 구임지 치고 있어요. 아무나 치고 있는데. 전 한시에 구임지. 손 돌렸어. 간다 저거. 구임지 배드.
야, 쟤네 다 어디 갔냐? 다 도망갔네.
아무나 얼싸, 아무나 얼싸.
아무나 얼싸세요, 아무나 얼싸. <laughs> 아무나 얼음 냉수 뭐예요? 열두 시 방향. 얼음 냉수 날리면 갈 것 같은데, 예. 아무나 치고 있는데 날라갈 것 같네요. 까칠랑 빠진다, 예.
여기 흑두랑 백업해주세요.
까칠랑 빠지는지. 까칠하게 자기가 애써 치고 자기가 애써 걸렸네요.
그만 따라가, 그만 따라가.
아무나, 아무나 치세요.
연턴!
영통?
나 사냥할게.
아, 열두 시에 구임지 있네요.
나 못 물렸으니까 사냥할게.
열두 시.
네.
예, 저도 사냥할게요, 이제.
다시 태자리를 묵게 할게요.
어, 나 사냥 좀 할게. 구일도, 구일도 열받아서 다치는데?
그, 혹시 조심스럽게, 얼, 그 조심스럽게 얼싸 게일드 같거든요. 한번 건드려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얼싸 게일드 같거든요.
어, 살살 간지럽히는 중.
예, 살살 당기세요, 얼싸 도망가기 전에.
아, 살살, 살살 턴 들어갈 때까지 대기.
보이지 게일.
예, 얼싸.
어, 턴픽. 어, 어.
저 후당 아빠 턴 돌았네요. 열한 시 방향.
반대 방향으로 얘기해야 되겠다.
빼아도 게일.
지리달리아 배려 좀 해주고. 예, 이제 저 오다 안 할게요. 저 이제 이따 있을게요.
그 열두 시 쪽에 아무나 루앙이 있습니다.
끝났네.
아무나 루앙이 봤어.
예, 루앙이 찍을게요. 예, 루앙이 찍었어요.
아, 왜 보이지? 아무나 루앙이.
보이네요.
예, 내려가네, 텔자리 쪽으로.
텔자리 루앙이 찍었어요.
턴 돌만 가, 턴 돌았네.
보이, 턴 돌았네. 간다.
아이?
따이!
아무나 루앙 있다예.
<laughs> 아, 나.
나 사냥 좀 할게요. 목 좀 볼게요. 예.
그 막군보 옆, 그 막군보 옆에 구일도 계속 따라다니는데 저 어떡합니까, 형님?
많이만 빠져, 많이만 빠져.
구일도 좀 날려줘. 아, 나 사냥 좀 해야 되는데.
<laughs>
어?
구일도 아무나 치세요.
얼음냉수 턴.
어? 애들 열받았나봐. 나한테 화났나봐. 나 또 애들 잡으러 다닌다, 그러면.
루앙이 아무나,
여기 드슬밖에 없는데요? 다 이제 그냥 영웅 변신 없네, 적들은.
어, 어,
그, 아무나 루앙이 왔네요.
아무나 루앙이 왔어요.
중앙에.
어, 얘기해.
아무나 치세요.
예.
루앙이 찍었어요.
어, 축하해.
아홉 시.
얘 설제가, 설제가 어드밴티지 줘.
베레. 자, 루앙이 여섯 시 베레 했네요.
응.
여섯 시 저러고.
루앙이, 루앙이 여기 다시 탈 탔네요. 아무나
여섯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나.
시로. 네.
어, 내 거야, 내 거 있어.
야, 마니마 배려했다가 다시 와, 배려했다가.
어?
중앙에 정윤 보여, 정윤, 정윤, 정윤.
그럼 형이 개불러 와줄게.
고블린. 네, 고블린 날렸고. 자, 열두 시 콩파 보여, 콩파, 콩파. 그냥 확실히 보내버리죠. 얘 죽여버리죠, 이제. 재, 재미없다.
뭐냐, 얘네. 다 좋아하네.
재미없다. 콩파 보내요, 콩파, 콩파. 점사해버리자, 빨리 이제. 빨리 보내버리자. 빨리 끝내버리, 사냥해버리게.
야, 마니마 뛰어, 뛰어, 뛰어. 애들 다 내려와. 너 죽어.
자, 열한 시 쪽 볼 거예요, 열한 시 쪽, 열한 시 쪽. 열한 시, 열한 시 봐, 열한 시 봐.
죽을 줄 아네, 얘.
얼싸 봐, 얼싸, 얼싸. 아, 후당 오빠, 후당 오빵. 후당 오빵, 열한 시 방향.
땅에 열두 시 정현. 선.
자, 에서 치고 빠졌어요.
형님 다이.
자, 기감, 기감, 기감 입장, 기감.
예.
확인이요, 기감.
예.
남국 형님 뭐야, <laughs> 남국 형님. <laughs>
기감이에요, 기감. 바로 입장할게요, 기감.
난 시간 좀 끌다 갈게.
야, 그냥 나 한번 죽을까? 그냥 나 무복 있는데? 나 한번 죽어야겠다. 애들 기분 나쁘니까. 한번 죽어줘야겠다. 굴도한테 한번 죽어줘야겠다.
사기 오릅니다, 형님.
아, 열받은 척 해야 돼, 열받은 척. 아, 씨, 열받은 척. 열받은 척 해야지. 아, 나 무복 두 번이나 남았거든. 어, 좋아, 아버지, 다행이다.
경림이 형, 이 와중에 기감에 경림이 없는 거 실합니까?
어, 안 가.
밑에 중립 붙었다.
야, 근데 오랜만에, 오랜만에 재밌게 게임한다, 그죠?
아니, 원래 그게 재밌게 하는 거야.
아, 저쪽도 재밌었으면 좋겠거든. 야, 무복 있는 사람들 한 번씩 죽어주고 그러세요. 야, 아직 이십구, 이십육 일날 다치니까 아직 일주일이나 남았어. 일주일 동안 잘 맞춰서 해야 돼. 야, 격전지 날아갈 준비. 격전지 애들 파티 짠다. 격전지 한번 쓸자. 자, 격전지 문 돌리고 저 한번 준비. 격전지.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면 나올 거야. 하나, 둘, 셋, 날라.
네.
다 죽여. 파티 짜고 다 죽여, 지금. <laughs> 지금 다 죽여. <laughs> 다 죽여.
네, 죽일게.
다 죽여.
와.
와.
다 파티 못 짜게. 파티 못 짜게. 파티 못 짜게. 파티 못 짜게. 아, 웃겨.
밑에 아무나 콩파.
초식남 초식남 일, 초식남 일 주고 초식남 일 주세요.
잠수, 잠수.
여섯 시 방향 초식남 일. 그랬고.
구일도 게일, 구일도 게일.
많이 찍었어요. 자, 고블린 후당 오빠, 후당 오빠, 베르.
<laughs>
와, 혼비백산하는 게 보인다, 보여.
음.
좀 받았는가 봐요. 리니지에. 그래서 그것 좀 가야 된다.
야, 지네 삼 층에서 자기, 자기 편 폭구 걸고 난리 난 거 알지?
쪽으로 빠지더라.
요섭이 뭔데, 오리마.
불법 프리 그 리니지
타설, 타설 리니지 서브.
아, 그 후원받아 좀 가는가 봐요.
<laughs> 존나 놀래갖고 도망가는 거 봐.
애들 좀 덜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앱솔 지금 스틸하려고 준비 중이야.
네, 같이 부적이니까.
저 전체 부적 아닌데요?
너 육 층 부적 아니야?
아, 육 층은 무적. 육 층 올라가져요, 지금?
육 층 갔어.
육 층 심심할 때마다 한 번씩 돌아.
아, 네, 육 층 새벽에 몰래 가서 죽여놔요, 불도게 잠수라서.
<laughs> 야, 지금 그 로서스 갔어?
그, 그 일 분 그겁니다, 형님.
응.
잡았어요, 이미. 로 잡았어요, 로서스 컷.
응.
육 층 정리했어?
응.
격리 중이에요.
어, 같이 가줄게.
아니, 그 경림이 올라가면 같이 갈게요, 저.
아, 나 그 몸빵 안 돼, 안 돼. 너
나 육 층 텔 자리 어디야?
그 형 디스코드 봐야 되는데요, 지금. 봤어요, 형님?
아, 예. 정리할게요.
<laughs> 네, 확인이요.
네. 아, 이거 같은 편도 속으니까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
<laughs>
어느 장단에 맞춰서 놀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진짜.
자, 차단해 놓으면 돼요, 그냥.
아니, 이게 이렇게 원래 게임은 비교하기 <laughs> 재밌잖아요.
근데 디코 채팅만 잘 보시면 돼요. 디코 채팅.
아, 디코만 보면
오케이, 오케이. 나 디코를 잘 못 봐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디코, 디코 장단 맞출게요, 앞으로.
와, 근데 막부형 캐릭 절대 안 죽네.
네.
와, 윤도 없는데.
야, 이거 존나 재밌지, 막근보. 어.
형님, 그 앞으로 뛰어가는 거 뭐예요, 스킬? 순간이동 하는 거.
대시, 대시.
와, 대박이네, 저거 스킬.
대시.